앵그리 윤선생 부동산입니다. 상속세 완화가 확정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면세 범위를 십칠억에서 십팔억까지 이렇게 확대할 전망인데요. 이건 이제 지난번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개편 필요성을 공개적으로 언급하면서 이제 논의가 급물살을 타고 있는데요. 취지는 그렇습니다. 서울 아파트 한 채 정도 가격은 세금 없이 상속하도록 이런 제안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것들이 부동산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상속세는요, 오이시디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고 세율이 육십 퍼센트고요. 또 상속세의 그 총세수 비중도 오이시디 평균의 한 오에서 여섯 배 정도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중산층에게 그 상속세 부담을 너무 지우는 거 아니냐 이런 여론이 또 확대되고 있는 입장이고요. 또 무엇보다도 지난번 대통령 취임 백 일 회견에서 십팔억까지는 면세 추진을 하겠다는 식으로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에, 한국의 지금 상속세 구조는 이렇습니다. 유산세 방식이라고 해가지고 전체 상속 재산에서 공제를 빼고 남은 금액에 곱하기 세율을 하는 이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최고 세율은 오십 퍼센트고요. 대주주 같은 경우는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매기고 있습니다. 공제 항목은 뭐 배우자 공제라든가 일괄공제, 기초공제, 자녀공제 이렇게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만 최근 이제 집값이 급등함에 따라서 전체 가격의 구조가 달라진 거죠. 전에 예를 들어서 십억 정도 하던 때 지금 그 세금 구조라고 한다면 지금 그런 아파트들이 이십억, 이십오억, 삼십억을 하고 있으니 그때 가격하고 지금 가격하고 같은 개념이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상속세 공제 범위 확대에 대한 얘기가 급물살을 타게 된 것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배우자 공제를 확대하겠다는 건데요. 현행 오억에서 이제 개편하는 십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아예 뭐 이거를 배우자 공제는 아예 없애버리자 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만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얘기 같고요. 여야가 합의 가능한 수준으로 하면 십억 정도가 가장 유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배우자가 사망하고 생존 배우자가 생활 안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해주자는 거거든요. 두 번째는 이제 일괄공제 확대입니다. 그래서 현행 이제 오억으로 돼 있는데 개편안은 아마 칠억에서 또 팔억 이 두 가지를 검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법안 제출한 의원의 안은 칠억, 그다음에 국세청장의 안은 팔억입니다. 십칠, 팔억에서 아마 결정이 될 걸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평균 집값 한 채 정도는 배우자에게 상속할 때 그 부담을 주지 말자 이런 취지로 시작이 된 것이고, 또 부동산 일 주택 가구에게 실질적인 어떤 절세 효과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과거에는 이 상속세를 줄이기 위해서 뭐 공제 부분을 증명해야 되는 부분이 상당히 복잡했는데 이제 십칠, 팔억이라고 한다면은 웬만한 분들은 큰 부담 없이 상속세 신고를 쉽게 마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사례로 한번 계산해 보면요. 서울의 십칠억짜리 아파트라고 하면 이걸 상속할 경우에 기존 제도로는 공제가 한 십억에서 십이억 수준입니다. 그래서 오억을 과세한다고 치면 예를 들어서 뭐 많게는 수억 원, 적게는 수천만 원까지 이렇게 세금을 내는 경우가 있었는데, 일단 지금 개편을 하게 되면 십칠, 팔억이 되면 세금은 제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체감 효과는 굉장히 클 것으로 보입니다.
정치권 입장은 이렇습니다. 민주당은 최고세율을 인하하는 데는 부정적이지만 공제 상향은 긍정적이고요. 국민의힘은 배우자 공제를 아예 폐지하자고 하지만 이건 쉬워 보이지 않고요. 결국은 여야가 공감대를 형성되는 부분이 뭐냐면 중산층의 그 부담을 완화해주자는 데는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은 법안이 십칠, 팔억 수준에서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평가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 이런 것들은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이제 일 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상속 부담이 줄어가지고 고령층이 이제 급매나 뭐 이런 상황으로 이제 내몰리지 않을 가능성이 많고 집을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이 많다는 것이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속되는 매물도 감소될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 사망이라든가 상속을 위해 집을 급히 내다 파는 사례는 굉장히 줄어들 걸로 보이고요. 결국은 매물 잠김 현상이 나타날 것이 보이기 때문에 어, 강, 서울 등 강남 도심권의 그 일 주택 매물은 잠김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매물이 아무래도 줄어들다 보면 수요는 그대로 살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전체 시장으로 보면 약간 상승 요인이 발생할 것으로 보이지만 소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상속세를 고려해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준비했던 플랜은 다시 한번 점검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배우자한테 유산 배분하는 것도 이제 그 계획을 좀 조정을 하셔야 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신규로 예를 들어서 주택을 매수하는 경우에는 공동 명의를 꼭 고려해 보셔야 나중에 더 인상이 된다 하더라도 어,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신규로 할 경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만 기존 주택을 다시 공동 명의로 바꾸는 경우는 여러분들이 세금 계산을 해보셔야 될 걸로 보입니다. 어, 따라서 어, 향후에 이제 개선된 그 공제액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자산 설계를 한번 새로 업데이트할 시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 말씀드리면 상속세 완화는 이제 세금 혜택이 아닙니다. 결국 이제 중산층이 평생 살면서 모아놓은 자산을 지키는 정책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결국은 이게 이제 십칠, 팔억 공제 구간이 이제 현실화되면 어, 서울에서 이제 아파트 한 채 정도의 상속은 거의 대부분 세금 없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내용이 좋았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